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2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시장이 연일 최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시장이 그래도 새로운 모멘텀이 좀 필요한 것 같다. 네, 새로운 모멘텀. 미국은 이제 자체 힘으로 여러 가지 자체 힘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뭔가 좀 스물스물 좀 약해지는 그런 모습, 강력한 어떤 반등보다는 살짝 오르는 모습 이런 식인데 거의 이제 9분 응선을 다 와서 그 10분 응선에 다 와 있는 모습, 이런 모습 때문에 새로운 모멘텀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라는 거죠. 네, 한국은 삼성전자하고 애플의 폴더블폰 시장 참여, 이 두 가지가 시장의 이제 가장 큰 흐름인데 여기에 이제 바닥에 있던 2차전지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이제 빈집 털기로 들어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당분간은 이들이 단기 시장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삼성전자, 애플 폴더블폰 시장 참여, 그다음에 2차전지 바닥 털기, 그 다음에 이제 향후 금리 하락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마지막 남아있는 제약바이오 영역, 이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어제 엔터주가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뭔가 좀 그나마 시장에서 에이스가 되기는 좀 힘에 좀 붙여 보이고 이런 모습 들어볼 때 삼성전자의 7만전자 탈환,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된 소부장 HBM 관련주들의 반등, 그 다음에 새롭게 시장의 작은 테마를 형성한 폴더블폰, 그 다음 2차전지 바닥 털기, 바닥 짚고 올라오는 거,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정도가 시장이 오늘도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제는 또 리튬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을 했는데 중국에서 리튬 광산들이 이제 좀 공급을 줄이고, 네, 새롭게 이제 공급 물량을 좀 줄이면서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데 일단 리튬 가격 상승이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2차전지. 그리고 캐즘을 능가할 만한 그런 모멘텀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저가에 있는 것이 매력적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시장에서 이제 중국도 그렇지만 전기차 시장 내에서 이제 연합 종행이 일어나면서 구조조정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구조조정 가능성. 이게 이제 처음 시작됐을 때가 이제 캐즘을 털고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에 자율주행차들이 시장에 들어오면서 많은 전기량과 많은 배터리가 필요한 이런 자율주행을 앞으로 먹고 사는 데는 새로운 배터리의 강력한 뒷받침이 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캐즘을 뚫고 갈 수 있는 그나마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기 한국은 이제 미국은 본격적으로 2분기 실적 발표에 들어가는데 한국도 23일, 4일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실적 발표에 들어가면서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실적이 올라오는 건지, 또한 3분기, 4분기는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건지 여기에 대한 투자자들의 의견과 투자자들의 시장 반응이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중요 키포인트로 보여준다. 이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삼성전자와 폴더블 1차전지의 반등을 기대하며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방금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다우는 마이너스 0.03, 나스닥은 플러스 0.35, S&P 500은 플러스 0.14, 나스닥은 20,968, S&P 500은 6,305, 연중이 아니라 역사상 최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최고점을 뚫은 거죠. 뚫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 상당히 장 막판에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은 시장 심리에 대한 오늘 반응이 미국 시장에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미국과 다르게 노는 시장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은 오늘도 개별 종목, 개별 이벤트로 올라가는 그런 하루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증시 혼조 마감, 팩셋 M7 순이익 14% 증가 예상. 네. 상당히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한 80% 이상 나올 정도로 실적이 그나마 잘 받쳐주고 있다. 미국 6월 경기 선행지수 전월비 0.3% 하락, 예상치를 하회했다. 오호, 선행지수가 살짝 꺾이기 시작했네요. EU 대미 통상 위험 대응 조치 ACI라고 하는데 이걸 준비 중에 있다. 무역 협상이 난항 속에 빠질 가능성. 상당히 EU가 강경하게 나오는 이유, 네, 타코를 본 거죠. 강하게 나가 얘가 협상을 해준다는 것을 본 거죠. 베센트 재무장관 연준 전체를 조사해야 파웰을 계속 압박을 강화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할수록 시장의 신뢰감을 못 얻죠. 지금 보니까 트럼프 지지율이 41%에서 42%인데 제가 봐서는 이렇게 가면 거의 또 30%대로 바로 내려올 것 같아요. 네, 임기 시작한 지 6개월밖에 안 했는데 지지율이 30%는 향후에 상당한 난항이 예상된다. 이러다 내년 중간선거에 실패를 하거나, 그렇죠. 다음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한테 의석을 좀 내주면 상당히 하반기로 갈수록 정치하기 힘들 것이다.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거죠. 이런 스타일로 가면은 저는 40%대가 무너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엡스타인에 대한 로비, 엡스타인이라는 성매매 사건에 대한 미국 시장 내에서의 정치적 혼조 이런 것들은 상당히 트럼프에게 좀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시장이 걱정하는 것은 트럼프가 항상 이런 것들을 돌리기 위해서 뭔가 이벤트를 발생하는 거죠. 더욱더 강력한 관세 압박을 치든지 전쟁을 일으키든지 뭔가 상당히 어느 한 사람을 찍어서 그 사람을 공격하는, 나라를 공격하든 그 집단을 공격하든 이렇게 해서 미국의 그 시각을 돌리는 그러한 일을 벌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끼지 않기 위해서 정말 몸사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미 경제 소비 지출 다시 증가, 경제 성장 계속 전망이다. 네, 선행지수는 또 하락했는데 소비에 대해서는 또 나름대로 긍정적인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과 EU가 24일 정상회담을 할 생각인 것 같아요. 희토류, 전기차 관세 등 여러 쟁점을 가지고 논의할 생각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과 하마스 평화협정서 첫 종전 의제 포함. MS 서버 취약점을 노린 글로벌 해킹이 발생했다. 미 정부도 뚫릴 정도로 마이크로소프트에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뭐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기타 소식으로는 TSMC가 대만 증시에서 시총 1조 달러를 돌파했다. 네, TSMC가 야금야금 올라오는데 벌써 YTD로 50% 이상 올라올 정도로 야금야금 올라옵니다. 우리 삼성전자도 이러한 모습을 좀 쫓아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또 머스크 X에 대해서 알고리즘 조작 의혹이 발생해서 수사에 나섰다. 프랑스가 이 이야기를 했는데 앨런 머스크 소셜 기업 X, 트위터가 자사 알고리즘과 데이터를 겨냥한 프랑스 검찰 수사가 정치적 동기에 따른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을 했다. 현재 시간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X는 이날 자사 글로벌 정부 업무 계정에서 지금까지 파악한 바에 따라 X는 이 수사가 정치적 의제를 돕기 위해 프랑스 법률을 왜곡하고 궁극적으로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다고 믿는다라고 밝혔다. 이런 이유로 X는 프랑스 당국 요구에 응하지 않았다. 우리는 합법적으로 그럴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했다. 프랑스 검찰이 이달 초 알고리즘의 편향 및 사기적 데이터 추출 혐의로 X에 대해서 본격 수사에 나섰고 회사나 임원의 불법 행위를 조사하기 위해 경찰을 투입했다. 네, 이러한 것들이 오늘 테슬라를 살짝 주가를 밀어냈는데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뉴스가 있었다 정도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달러 지수는 95.577, 마이너스 0.63%, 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달러가 살짝 강세로 돌아다가 다시 약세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나네요. 네, 95.7.577. 원달러는 1382.27, 8.54원 하락하며 0.61% 강승. 어제 이제 일본이 참의원에서 자민당이 졌는데 마이너스 1.02, 엔화는 오히려 강세로 돌아서는 모습 147.31. 이러한 모습은 의외의 모습이네요. 엔화 강세의 모습. 네, 엔화가 약세로 돌았을 것 같은데 강세로 돌아섰다. 아마 달러 영향이 더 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일본의 참의원이 이들은 뭐 6년 단위로 반씩 이렇게 이제 교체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140 몇 석에서 40 몇 석밖에 못 얻더라고요. 상당히 참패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극우정당, 젊은 사람들의 정당, 뭐 참 무슨 정당인데 외자로 돼 있는 그 정당이 24%인가를 얻어서 상당히 약진하는 모습, 상당히 극우적인 그러한 슬로건으로 승리를 하는 걸 보는데 굉장히 좀 인상에 있는 깊었던 그런 약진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극우 정당은 오래 못 가죠. 글로벌 역사상 극우 정당은 항상 minority가 있는데 이들이 하는 게 이제 감세 정책을 강력히 권하던데 일본이 그런에도 빚이 많은 상황에서 감세 정책을 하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는 모습. 그러나 이들이 일본 젊은이들에게 뭔가 방향을 일으켰다는 것은 우리나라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준석 같이 나쁜 놈들이 뭔가 이렇게 젊은 애들, 남자애들을 꼬대기는 이런 모습들은 우리 기성세대의 잘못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젊은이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되고 그들이 움직이고 더 열심히 일하고 미래를 개척할 수 있게 판을 깔아줘야 되는데 맨날 부동산 투자나 하고 집값이나 올려놓고 이런 나라의 젊은이들이 과연 미래가 있을까? 따라서 현 정부처럼 코인을 좋던 주식시장이 좋던 스타트업이 좋던 뭔가 젊은 애들이 역동적으로 움직여서 피땀 흘린 노력과 아이디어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판을 빨리 만들지 않으면 우리나라에서도 이준석 같은 그런 애들이 젊은이들 꼬드겨서 만든 그런 극우정당 스타일의 이상한 애들의 정당이 득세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저는 상당히 아주 너버스하게 아주 봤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WTI는 0.45% 하락 65.75달러. 네, 금 가격은 1.53% 상승 3,409달러. 네, 금 가격이 모처럼 올라오네요. 네, 구리 가격도 1원스당 5.6415. 지금 이제 미국 시장에서 열리는 거죠. 네, LME 가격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LME 가격에서도 금 가격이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해요. 네, 금 가격이 옆으로 횡보하다가 올라오는 모습. 네, 이런 모습은 경제가 좋다는 거죠. 닥터 쿠퍼인데, 쿠퍼는 모든 구리 산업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금속이죠. 네, 이 금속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다는 것은 경제가 나쁘지 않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네, 미 국채금리 한번 보시죠. 2년짜리 3.852, 마이너스 2.3bp, 10년짜리 4.374, 5.7bp 하락. 금리가 오늘은 좀 하락하는 모습. 20년짜리 6.3, 30년짜리 6bp, 6bp, 6bp 상당히 장기금리 쪽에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주요 기업 주가 움직임 한번 봅시다. 테슬라는 마이너스 0.44, 앞에서 이야기했죠. 프랑스에서 X가 고발을 당했다. 엔비디아 마이너스 0.65, 171달러. 오늘은 반도체라든지 이런 종목도 좀 흔들리네요. 팔란티어도 1.19 하락, 151.70달러.
애플은 0.53% 상승, 브로드컴 1.74. 네, 곧 300달러 칠 것 같아요. 네, 브로드컴 300달러 치면 한 30% 팔아줘야 되죠. 네, 브로드컴이 오히려 가장 수혜를 받고 있다. ASIC 반도체 일라이 릴리 마이너스 1.2, 762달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1.06, 113달러. 제가 마이크론을 굉장히 강하게 밀었는데 SK 하이닉스처럼 이제 HBM이라든지 이런 쪽이 지금과 같은 호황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치열한 경쟁이 일어날 것이다. 가격도 좀 빠질 것이다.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SK 하이닉스에 좀 적용이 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는 모습. 110달러가 깨지면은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TSMC도 마이너스 0.64% 238달러. 네, 비트코인은 오늘 살짝 많이 빠졌네. 마이너스 1.18, 11만 6,821달러. 네, SMR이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9.57% 하락해서 45.44. 오늘 원전주가 좀 이익 실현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코위버도, 네, 데이터 센터 기업인 코위버는 124.97달러, 1.58% 상승을 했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주인 서클은 마이너스 3.44, 216달러, 네, 마이너스 7.76달러가 하락했네요. 오늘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원전주 이런 전통주들이 미국 쪽에서 좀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폴더블 시장이 가장 강력하게 우리에게 이제 어필을 하고 있는데 왜 폴더블 폰을 봐야 하는가, 그 이유를 한번 보면 시장에서 애플이 참여했는데 애플이 참여한 이유를 보면 아이폰이 뭔가 문제에 부닥쳤다는 거죠. 26년 하반기 중 폴더블폰 아이폰 출시가 예상된다. 26년 하반기, 내년 하반기죠. 19년부터 애플이 폴더블폰 출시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존재했으나 줄곧 무산됐다. 애플이 26년에 새로운 폼 팩터를 출시하려고 하는 이유는 정체된 스마트폰 사업 때문이다. 정체된 스마트폰 사업, 이게 핵심이죠. 스마트폰 시장은 성숙기에 접어들면 성장률이 정체됐다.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은 약 12억대, 분기별로 3억대 수준이다. 2017년 출하량 15억대를 기록한 이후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25년 역시 소비 심리 위축으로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애플에게 점유율 하락은 더욱 큰 고민거리다. 퍼스트 티어 스마트폰 브랜드는 애플과 삼성의 합산 점유율이 24년 36.7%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3.9% 감소. 삼성전자는 3.2% 감소했고 애플은 0.7% 감소했죠. 삼성전자가 피해를 많이 받지만 애플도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했다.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한 거죠.
네, 아이폰 출하 대수가 1억 2223만 대였는데, 네, 더 늘지 않을 거라는 거죠. 대신 중국 스마트폰 브랜드 점유율 추이를 보면 올라가는 모습. 중국한테 삼성이 특히 많이 팔리고 있고, 네, 애플도 팔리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가격 상승이 필요하다. 네, 바폰, 우리 이제 일반적인 폰은 폴더블 폼 팩터 간 가격 스프레드가 지속될 것이다. 일반 우리 벽돌폰하고 폴더블 폼 팩터 간 가격 스프레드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폴더블 스마트폰 상용화가 시작되었던 2020년 가격은 전체 스마트폰 평균 가격 대비 7.4배 수준이었다. 바형 플래그십 모델의 OLED가 탑재되며 판가가 상승했음에도 여전히 4배 이상의 가격차가 존재한다. ASP를 상승을 위해서는 폴더블 모델이 필수임을 알 수 있다. 네, 폴더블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죠. 네, 싸구려까지 하면 7.4배 폴더블 폰과 가격 차이가 나는데 이런 가격 상승을 애플이 심각하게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아, 이게 필요하구나. 네. 벽돌폰과 폴더폰 간의 가격 스프레드가 7.4배까지 벌어졌다. 네. 중국 스마트폰 시장 브랜드별 점유율을 보는데, 네, 오포, 비보, 샤오미, 화웨이 스마트폰 폼 팩터별 ASP, 그렇죠. 폴더블 폰이 많이 하락하긴 했지만 여전히 벽돌폰, 바폰보다는 높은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따라서 높은 가격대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애플의 모습. 아이폰이 들어오면 시장을 크게 만들 것이다. 네, 이건 뭐 우리가 까놓은 상황이죠. 삼성전자 하나만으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이폰은 브랜드 파워, 낮은 폴더블폰 점유율, 하드웨어 차별화 등을 근거로 8에서 1000만 대 수출 출하를 전망한다. 올해 내년에 하반기에 1년 후에 발행될 것은 약 1000만 대 정도. 네. 애플은 글로벌 최대 셋업체로 주요 제품의 판매 단가 인상과 판매량 증가를 달성해왔다. 아이폰이 하면 모든 게 1등이 되는 거죠. 아이폰, 맥, 아이패드, 웨어러블 제품 모두 가격 인상에 불구하고 판매량이 증가함을 알 수 있다. P와 Q가 다 는다는 거죠. 상당히 삼성 입장에서는 선두그룹을 유지하고 있지만 애플이 들어오면 시장이 더욱 커지고 여기에 대해서 경쟁도 치열하게 되면서 삼성도 나름대로 새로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 따라서 폴더블 폰으로 변화는 어쩔 수 없는 시장의 큰 트렌드이다. 저도 이제 주말에 가가지고 백화점에서 한번 이 폴더블 폰 새로 나온 것들을 만져봤는데 일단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고 그립감도 좋고 또 의외로 가볍더라고요. 네, 상당히 가벼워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브랜드별 폴더블 폼 팩터 출시 시기를 보면 삼성전자는 2019년에 처음 나왔죠. 화웨이도 2019년, 구글은 2023년, 오포 21년, 샤오미 21년, 비보 22년, 아노 네, 22년, 다음에 애플은 26년. 우리 SD 삼성이 만드는 게 중국 구글과 오포 정도. 나머지는 중국은 BOE와 비전웍스가 만드네요. 예, CSOT, BOE, 비전웍스. 중국은 거의 삼성에 많이 의존하지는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폴더폰의 supply chain을 보면 삼성 디스플레이가 패널, flat PDN은 덕산 네오룩스죠. 네, 덕산 네오룩스 독보적이다. 다음 UTG는 렌즈 테크놀로지 중국 기업과 도우인시스 한국인 회사, UTI 한국인 회사, 도우인시스 네, 곧 상장하죠. 네, 필름은 삼성 SDI, 3M, 니토덴코, 네, 렌즈 테크놀로지 중국의 세경 하이텍, 네, 세경 하이텍, FPCB도 BH, SI 플렉스 우리 한국 기업들이 점유를 하고 있네요. 외장 힌지가 중요하죠. 네, 암페니온, 네, 신주싱, 네, KH 바텍, 다음에 내장 힌지가 파인엠텍, 네, 파인엠텍이 핵심이다. 파인엠텍, 세경 하이테크 어제 상 들어가던데 향후 상장될 도우인시스, 덕산 네오룩스, 삼성 디스플레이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것 같지는 않다. 뭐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네, 세경 하이테크 봅시다. 어제 상 들어갔는데 시총 3,052억. 장대 양봉을 꽂아버렸죠. 네, 전고점이 9,000원, 만원이니까 만원까지는 당연히 시장에서 목표 가격을 봐야 되지 않을까. 어제 상치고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늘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세경 하이테크는 폴더블 시장의 핵심 부품 공급사인데 폴더블 특수 보호 필름을 독점 공급하고 있다. 아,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특수 보호 필름. 세경 하이테크는 삼성전자 폴더블폰에 사용되는 특수 보호 필름을 독점 공급하고 있다. 이 필름은 폴더블폰 디스플레이의 핵심 소재인 UTG를 보호하고 지문, 얼룩, 흠집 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 2019년 출시된 갤럭시 폴드 1세대부터 지금까지 삼성전자의 단독 공급을 이어가고 있다. 기술도 MDD라는 공법으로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있다. Micro Dry Process Decoration 기법, 예, MDD 기술 경쟁 우위를 확보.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중국의 오포, 샤오미, 리얼미, 네, 리얼미. 중화권 스마트폰 업체에도 필름을 납품하고 있다. 양수 겸장인 거죠. 네, 세경 하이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추천 종목 이녹스 첨단소재죠. 시총 5,967억. 네, 어제에도 18.47%를 상승하면서 상승해왔는데 이녹스 첨단소재는 어떤 기업이냐? 첫째는 봉지재, OLED 패널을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봉지를 씌워야 되는데 이 봉지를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봉지재. 그 다음에 두 번째 patterning 필름, 디스플레이의 특정 패턴을 형성하는 데 사용되는 필름이 있는데 이 patterning 필름을 납품하고, foldable patterning 필름, 특히 폴더블 디스플레이에 적용되는 patterning 필름이 중요한데 이 제품을 납품하는 기업이라는 거죠. 네. OLED 공정용 보호 필름, 상부 하부, OCA라고 Optical Clear Adhesive, 광학적으로 투명한 접착 필름으로 디스플레이 패널과 커버 윈도우 등을 접착할 때 사용하는 접착 풀과 같은 그러한 중요한 소재. 또 FPCB 소재에도 동사가 납품을 하고 있네요. 연성 회로 기판에 사용되는 다양한 소재들을 생산해서 납품하고 있다. 폴더블폰은 접히는 특성상 유연한 FPC가 필수적으로 사용되므로 이 분야의 핵심적인 기업인 이녹스 첨단소재가 상당히 시장에 어필할 것이다. 두 번째 기업 이녹스 첨단소재. 세 번째 기업은 덕산 네오룩스죠. 1조 603억. 아, 1조가 넘네요. 31,000원부터 바닥을 치고 4만원까지 일단 상승해서 올라오는 모습은 벌써 움직였다는 거죠. 네. 시장 탐방을 가봤던 사람들이 뭔가 실적이 좋아졌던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덕산 네오룩스가 폴더블 제품과 관련해서 OLED 발광 소재, HTL, 레드호스트, 레드프라임, G프라임, 블루프라임, 블루호스트 등 뭔가 OLED 발광에 대한 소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야 빛을 발해야 할 거 아닙니까? 기초 소재를 만드는 것을 납품하고 있다. OLED 비발광 소재도 납품을 하고 있다. 블랙 PDL이라고 픽셀 간의 간섭을 막고 픽셀을 명확하게 구분해주는 비발광 소재가 블랙 PDL인데 특히 덕산 네오룩스는 블랙 PDL을 세계 최초로 개발 양산하고 있으며 이 소재는 OLED 디스플레이 균일도를 향상시키는 핵심 소재다. 폴더블 스마트폰만 아니라 바 타입, 네, 우리 일반 벽돌폰을 말하는 거죠. 스마트폰의 적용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런 면에서 덕산 네오룩스가 가격이 먼저 움직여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FPCB를 만들어 납품하는 BH, 네, 4,794억. 바닥을 이렇게 형성하고 이제 살짝 돌아서는데 추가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 일단 15,000원까지 충분히 갈 거로 보여서 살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 OLED RFPCB 경연성 기판을 납품한다. 폴더블 터치 패널 부분에 FPCB도 납품하고, 다음에 카메라 모듈용 FPCB도 납품하고, 스마트폰 OLED 패널용 RFPCB도 납품하고, PCB에 관련된 폴더블 PCB는 우리 BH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 결론 한번 봅시다. 결론. 오늘 미국 시장은 큰 모멘텀이나 시장을 흔들 만한 뉴스가 부재한 상황 속에서도 주가가 최고치를 갱신하는 기염을 토한 하루다. 따라서 금일 한국 시장은 미국 시장의 긍정적 영향을 받기보단 한국 시장 자체 동력에 의해서 개별 종목 주가 움직임이 크게 작동할 것 같다. 전자 한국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단기 동력은 삼성전자의 반등과 폴더블폰의 반등, 그리고 바닥에 있는 2차전지 산업의 기술적 반등 정도일 것이다. 특히 소부장, 지주사, 금융주 등 기존 강자들의 단기 조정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고, 그리고 반등이 돌아올지에 대한 전망도 중요한 투자 포인트지만 이 사이를 지금 뚫고 삼성전자와 2차전지가 뚫고 올라오는 거죠. 여기에 2분기 실적 발표가 본격 이어지며 이들이 시장의 새로운 상승 모멘텀으로 작동할 가능성도 중요한 투자 포인트로 여겨진다. 개별 실적들, 큰 기업들이 이번 주에 실적 발표를 많이 하더라고요. 일단 새로운 시장 모멘텀의 핵심은 삼성전자의 7만원 탈환 여부가 중요하며 이와 연관된 소부장, HBM 관련주들이 향후 기술적 반등에 이들의 기술적 반등에 집중하는 전략이 1번 투자 전략. 특히 파인엠텍, 세경하이테크로 대변되는 폴더블 시장 관련주들. 다음에 리튬 가격 반등과 2차전지 바닥 탈출 가능성, 포스코 퓨처엠, L&F 대주전자, 포스코 퓨처엠, L&F 대주전자. 그리고 잠시 쉬어갔던 제약바이오주도 이번 주에 다시 반등할 가능성. 어제는 좀 조정을 생각보다 많이 받아버렸어요. 펩트론, 알테오젠, 리가켐, D&D 파마텍, 보로노이, 인벤티지랩 지속 정보 전략 강력 추천. 여기에 이제 엔터 업종들이 어제 올라오는데 YG엔터, SM, YG플러스 등 이런 종목들을 지속 보유하기를 강력히 추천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습니다. 네, 아마존 프라임데이 24일까지 이어지고 트럼프 행정부 AI 액션 플랜을 발표할 날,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실적 발표 이런 날이 있네요. 아, 오늘이 화요일이죠? 네. 아, 오늘이 얘들은 수요일이고 화요일은 뭐 중요한 게 없네요. 오늘은 중요한 게 이게 수요일 날 발표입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요일 날이 중요한 게 많다고 그랬죠. 테슬라 알파벳 실적 발표, 한국 2분기 GDP 속보치, SK하이닉스 현대차 실적 발표가 목요일 날 묶여 있네요. 네, 목요일이 가장 중요한 D-Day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시간이니까 네, 24일 목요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25일 새벽에 발표되겠죠? 네, 오늘은 다양한 이야기, 특히 폴더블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한번 오늘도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의 좋은 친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긁어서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활기찬 화요일, 돈 버는 화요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